가죠.
예. 자, 처음부터 희생 같은데요?
아니, 그 하마치 안 깨가지고 그래.
여기가 시원해 보여요.
보니까?
여기요.
아, 그거 맞아요, 진짜?
네.
가지마.
영생하고?
아, 저기서 눌러줘야지 이거 열리는 것 같은데?
진짜. 아닌데요? 막 그거 있는데? 미로 같은 거?
지랄하고 있네, 미친.
오지마, 이씨, 오지마. 나 혼자 할 거니까.
야, 혼자 가, 혼자 가라. 개소리 하니까.
이게 여기지?
어, 맞는데? <laughs> 형 진짜요, 미뤘네. 이어져 있네.
염병하네.
이어져 있네. 다시 거기.
여긴데? 표지판을 부수고 레버를 설치하고 오른쪽 길로 가라. 빨리.
씨발, 만났어.
이렇게.
말 안 해도 알려줘.
빠빠.
만났어.
아, 열렸다.
내가 한두 번 속냐. 가자.
아, 점프맵이여라.
윤희짱 만나면 어떡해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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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가자! 얘들아 빨리 와! 얘들아 빨리 와!
자.
아, 봐, 나 봐. 하! 하!
말았 게임을 이기면.
하! 하! 아! 야, 가자, 가자! 방심하다 뒤졌어.
하, 따뜻하다.
갑바다, 갑바다, 갑바다. 어,
아, 또.
갑바다, 갑바다, 갑바다. 갑바다. 우와, 갑바다.
이런 미친. 또 새끼가 알아서. 아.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
깨까지 새끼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나는 칼을 가지고 있지.
나.
이게
아니!
아, 차가.
핫, 핫, 핫!
아!
됐다. 죄송합니다. 출발하죠.
아무것도 안 했네? 이거 먹어. 이거 두 개 먹어.
어떻게 먹으라는 거죠? 됐다, 먹었다. 갑니다. 핫! 우와, 거미줄이 너무, 왔어요. 아, 나, 뭐, 때리지 마봐.
이거 어떡해? 큰일 났어. 저기 새들이야.
나뽕아, 템 줄까? 이거 템 줄까, 나뽕아?
템돈마.
그렇잖아.
이런!
아빠, 아빠, 가라고, 빨리 가라고, 아빠! 빨리 아빠 가라고!
안돼, 가지마!
아빠! 아빠!
되나? 이거 실수
그는 병맛이었습니다.
깼다, 깼다, 깼다.
오랑깨.
깼다!
이 개새끼. 죽여줄랑깨. 죽여불랑깨.
아무것도 없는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책 깨야 될,
아!
준이짱, 빨리 와요, 준이짱. 야, 기다리자, 야, 기다리자.
뭐지?
준이짱 올 때까지.
모든 아이템을 버리시오.
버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
버리시오.
가리기 때문에. 알겠어요, 버릴게요.
모든 아이템을 버리시오.
Bless you.
일로와, 넌 뒤졌어.
유씨, 점프맵에 대가하신데 왜 안 오십니까?
예.
점프맵의 존슨이.
<coughs> 아, 역시 오셨네요. 아, 오셨네요.
흑형 못 봤습니까, 이 개새끼가! 우와! 아, 저 자야 돼.
세이브 포인트. 맞아.
가자.
갑시다.
네, 오심. 돌아다니면 섬,
돌아다니면 선물 상자가 있어요. 선물 상자, 선물 상자.
이거구만. <laughs> 여기 문을 발견했어요. 레버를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 같이 가, 나빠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나빠 부한테 가자. 일로 와.
아, 근데 레버 찾아야 돼, 레버.
아, 레버 흩어져, 찾아. 씨방 새끼야, 너 그냥 내려갔지? 야, 나쁘아, 빨리 와. 뭐야.
설마.
아, 레버 찾아야 돼, 레버 찾아야 돼.
레버 찾아야 돼요.
나쁘아.
어?
야! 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입고 있는 거 다 줄게, 입고 있는 거 다 줄게, 다 줄게, 다 줄게.
올라와.
일단 잠시만요. 나 이거 텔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형님 왜 이렇게 멋지십니까?
아까 문 있었잖아.
어? 뭐, 아, 저기 뒤에 있어요.
아니, 눈깔이 있었잖아.
아, 그 하나 있던 거 하나. 올라가라고. 아, 올라가라고 하나 있었는데.
어차피 그 테이프 해봤자 여기밖에, 니 바로 위밖에 안 와.
됐다.
아! 아, 이 개새끼.
<laughs> 어? 올라오고 싶니?
야,
형님, 바이!
아, 제발. 비요, 제발.
올라와요. 빨리, 형님, 빨리 올라와요! 형님! 나 빨리 죽여야 된다, 형님! 형님, 빨리 오세요, 형님!
아, 잠깐,
씨발 새끼 일로 와, 너. 야!
역시 형님이십니다, 형님.
벗어. 벗어.
잠시만요, 형님.
벗어, 벗어.
알겠습니다, 형님.
바로 벗어.
5, 4, 3.
오케이. 좋았어.
일단 형님, 레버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레버 찾자.
형님. 역시 형님이십니다. 아주. 맞습니다, 형님.
찾았다. 레버 찾았다. 레버 찾았다.
형, 따로 주세요, 형님. 저기입니다. 저 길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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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알았어. 계속 가봐.
여기 아니네. 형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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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개새끼야!
<laughs>
가자.
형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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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가자. 아, 부위가, 얘가 좋구만.
예, 형님.
한번 가봐라.
제가 1번으로 가겠습니다, 형님.
알았다. 너 죽을래, 갈래?
아, 죽으나.
죽을래? 나랑 갈래?
<clears throat>
형님, 가겠습니다, 형님.
그래, 일로와. 타.
형님, 형님, 1번입니다, 형님!
1번 가. 2번으로 가, 너는. 너는 2번으로 가! 2번으로 가라!
<clears throat> 예, 여기입니다.
뭐야, 1번하고 2번하고 똑같잖아.
근데 2번, 3번 높이가 달라서 막 잘못 떨어지면 죽습니다, 형님.
아, 가자.
오, 레디. 액션! 오!
천천히 가자.
저러요.
야, 여기서 놀지.
예, 형님.
야, Let's go party! Let's go party!
오미.
Let's go party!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party! 자, let's go party! Let's go party! Let's go party! 아! 야!
이런, 미친.
야, 뭐야?
왜 저는 안 죽었냐?
아니.
나 지금 나 갑바 입고 있어서.
<clears throat> 형님, 저희 금방 갑니다. 기다려주세요, 형님.
미친 저 형님 같은 년.
<laughs>
야, 죽이고 싶지? 죽이고 싶나?
뭐야, 몇
죽이고 싶나? 죽이
형님, 저 아무 말도 안
깨졌어?
봐라, 이 새끼야.
했, 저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형님.
왜 완전 다 깨졌는데?
어떻게, 야, 진짜, 진짜 멸망이다.
죽여봐라, 마, 새끼.
어떡해? 헐. 좋다. 멸망이야, 나빠. 어떻게 해요? 거기가 길이죠, 형님.
예, 저 형님 떨구면 된단 마.
기다려봐, 길을 이어줄게.
그냥 얘네 보내고.
아, 잠깐만요.
어, 보내. 보내가.
보겠습니다. 예.
공간!
지배자?
진짜? 형, 왔습니다, 형님. 가자, 이제.
어디냐?
아! 뛰어! 뛰어! 뛰어!
이런 미친 새끼야, 정신 났냐, 니가?
뛰어라고요. 뛰어라고요.
야, 내가 니가 도와줬지, 내가.
아.
뭐하냐, 나 공아?
제발, 제발. 형. 알죠? 형, 제가 사랑하는 알죠?
너가 감히 그 위대하신 쭈니 형님을 배신했냐?
지금부터 TV 한 밴이다.
왔다. 내 위에 있다.
이 새끼 어디 갔어?
그랬어.
아, 일단 가자.
형님, 일단, 형님, 여기야. 여기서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형님. 여기 막혀있어, 형님. 막혀있고. 막혀있고.
이 개 상렬 같은 새끼 오기만 해봐, 씨.
<clears throat>
배때지에다가, 이 씨발, 칼을 꽂아가지고, 어? 순대 맹글어버리라니까.
형님, 여기입니다, 형님.
아, 야. 어디야, 몇 번인데?
<clears throat> 예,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오케이, 알았어.
<clears throat> 형님, 여기 TP야, TP.
야!
형님, 여기 맞습니다, 형님.
아, 오케이.
형님!
어디서 대질라고.
형님, 그 꼬마애 죽이면 안 돼, 형님.
괜찮아.
아니, 형, 여기 써야 돼, 형님. 여기다. 여기다가 써야 돼, 여기다, 형님. 아, 여기, 여기.
하, 또!
여기다 써야 된다, 여기다. 저 새끼 여기다 써야 돼. 아, 뭐야, 바로 열리지.
저 버튼을 해주는 건가 봐. 들어가자.
형님.
뭐야. 야, 레버가 있다면 이걸로 살아남을 수 있어. 레버가 있다면 살아남을 수 있어. 죽는 거 아니야! 죽는 거 아니야! 뭐야! 갔다 와! 뭐야, 레버야?
그래. 통로에 그냥 통로인데. 형님!
어.
저는 그냥 정직하게 말할게요.
걸로 가야 돼?
혼자 살리면 왼쪽. 같이 살려면 직진.
야, 혼자 살려면 넌 분명히 죽어.
알겠습니다, 형님. 같이 살겠습니다, 형님. 형님이 같이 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레버 형님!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이거 모함입니다, 형님.
여기네, 형님, 여기, 여기. 뭐야? 뭐야, 형님, 이거?
넌 뒤졌어. 할 거야, 안 할 거야? 앞으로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게요, 형님.
똑바로 알았어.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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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형님, 이게 연결하는 게 없어요.
어?
이게 그 길을 연결하는 게 없어요.
길 연결하는 게 없다고? 야, 이거 좀 깨봐. 망했다.
제가 그냥 혼자, 잠깐 혼자 거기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야, 깨봐, 이거.
여기 한번 가볼게요, 혼자 살려면. 모래색인데? 아, 이거 100% 올라가면 죽을 거란 말이지. 용하네.
이거 안 돼 있어.
그러니까 안 돼 있어, 이게. 안 돼 있어, 이게.
레버 눌렀어?
아니, 레버가 누르는 게 아니라 창고에 들어있어, 그냥.
어때, 설치하는 데 없어?
네, 설치한 데도 없어요.
나뽕아.
예?
<laughs> 형이 저기 밀어주 떨어지, 내가 뭐 시켜줄까?
아니요, 아니요.
한번 해볼까?
아니요.
여긴가?
야, 그냥 와봐. 일단 저 레버 필요한 것 같다. 씨. 새끼야, 정신 났구만. <laughs>
<laughs> 미안, 나쁘아. 미안, 미안.
아, 야, 여기 뭐야? 여기 있네. 일로 와봐. 이상한 동료가 자네를 배신하였군. 뭐야? 뭐라 써져 있어?
뭐야. 예, 저기 가면 솔직히 탈출은 있어요, 형님.
비켜봐, 비켜봐. 이상한 동료 탈출에 성공하였다.
아, 형님, 이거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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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Fake, fake, fake.
저 뭐라 써져 있는지 봐봐.
희생한 동료와 자네를 배신했다. 어고! 문을 열면, 딱 챙겨서 이렇게, 형, 잠깐만.
저기 가자.
여기 형님. 여기! 야.
아, 형님, 안 할게요, 형님.
형님, 이게 보면은, 그거 같아, 형님.
TNT? 아.
아!
역시나.
역시. 아, 뛰어! 아, 뛰어라!
안녕하세요, 형님.
일로 와, 옌. 아, 일로 와, 옌. 일로 와, 옌. 아, 게임모드 발랐습니다. 아! 뭐죠? 안 아파, 옌? 네, 여러분들 이어서 바로 다른 탈출맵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새끼야! 너 때문에 우리 엄마 돈을 못 벌어서 우리 엄마가 죽었다고! 나 무게 없어. 빼 죽이면 되잖아. 빼 죽여, 빼 죽여, 빼 죽여! 죽여!